왜 하는 거야?
죽어.
죽어? <laughs>
그거는 한번 봤어.
고래? 어어. <laughs>
Được rồi, được rồi, được rồi.
수영도 가르쳐주고 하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저도 수영을 전문적으로 배운 게 아니라서.
이런 거 입을 거야?
어, 입어도 돼. 왜? 괜, 괜찮잖아.
아, 괜찮아요.
수영장이 아니니까. 아, 그러니까 실내가 아니니까. 한국은 이거 모자도 쓰고 다 해야 돼. 여기는 또 베트남 아니겠습니까? 베트남은 또 요런 게 제재가 좀 많지가 않아 갖고 제대로 애들 저 물을 한번 빠뜨려 보겠습니다. 왠지 아빠가 애들 데리고 수영장 가는 것 같지 않아요? 너랑 나랑 있었으면 수영장을 아마 안 갔을 거야. 우리 일 년 동안 수영장 안 갔잖아. 아우, 신났어, 신났어. 와, 저기 배, 배, 배 지나가는 거 봐. 아니, 나는 여기 뭐 일 년을 살았는데도 나도 좋네, 오니까. 잠깐만, 우리 이거 놀게 일 미터 이십.
여기 애기 아니지?
어, 일 미터 이십 가슴까지 들어올 거야, 아마.
아, 진짜요? 아, 여기 무서워. 이런 거. 애기 한.
절로 가자, 그러면.
얘가 너무 좋아해서 배 보는 거 처음이야.
헬스장에 아무도 없어. 저희 헬스장 다음 달에 문 닫는데요. 어떡하냐? 와, 아, 좋다.
죽어요.
어? <laughs> 어?
Kiểu là ở bên Hàn á, là ở đây là nếu mà không em không có làm đây là nó cái cái này nó lạnh quá, nó sẽ vô cái tim em trước, xong rồi nó bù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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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à em sẽ chết.
뭐해? 그거 왜 하는 거야?
죽어.
죽어? <laughs>
그거는 한번 봤어.
심장마비 걸려서 죽어?
심장은 걸린 거. nó 너무하지 않아?
야, 그렇게 묻힐 거면 그냥 들어와. <laughs> 그냥 들어오면 재미없으니까.
그냥 từ từ.
어?
핸드폰 여기 두면 돼.
어차피 저기서 알리바바 하면 일로 나가야 되잖아. <laughs> 여기서 잡으면 되지.
Ý là điện thoại của em nếu mà ăn cắp nó cũng đi đường nào.
<laughs> 야, 가위바위보 해갖고 재밌게 뛰어들게 하자. 원래 우리 옛날에 어? 그,
Em chơi uh, bánh xì giỏi hả?
Giờ bình thường không biết.
<laughs>
그 바닷가 놀러 가면 했잖아. 니 잘하잖아.
Đứa nào thua là
자, 참고로 저는 이미 이만큼 들어와 있어요. 너무 좋아. 아, 오랜만에 오니까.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무 너무 하고 싶어요.
자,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그냥 뛰어내리는 거야.
À.
어? 바닷가 갔을 때처럼.
Nhưng mà chị chơi dở lắm luôn á.
한 판, 한 판.
Ờ, cho nên 너무 너무 무서워. Từ từ.
한 판, 한 판.
Từ lần thôi hả?
한 판.
Nó nhanh chị.
한 판이 뭔 렁이야? 자, 뭔 렁. 안. 뭐, 하이바. 우! <laughs> 마야, 어, 어떻게 하냐면, 어.
Ờ, qua hai con thoại qua thêm một lần nữa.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좀 깊어. 어?
야, 저는 죽으면 어떡해.
아니, 오빠 여기까지밖에 안 오잖아. 그러면, 아, 오빠 여기 오면 너 여기 오는 거야.
저는 죽으면 어떡해.
괜찮아. 아, 이 정도? 어, 와우. 베트남 스타일. 자, 베트남 스타일. 어, 어. 앞으로 뛰지 말고 일로 와서 일로 뛰어, 일로 이렇게. 어. 음. 아, 근데 거기 너무 낮아. 다 위험해. 일로 뛰어. 여기가 깊어. 자, 간다! <laughs> 좋지? 시원하지? 시원하지? 시원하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안, 여기 물 처음 들어오는 거잖아.
죽어.
어? 그지? 어? 안, 물 처음 들어오는 거잖아. 안, 천천히 들어와. 천천히 들어와. 아우야. 카메라 젖어. 자.
Té, <laughs> đừng có nhảy vô chị.
응. 와. <laughs> 와, 깊다, 여기.
Giờ không biết.
좋지, 시원하지? 아니야, 걸러 가지마, 일로 와.
오빠 너무 깊어요?
안 깊어. 못 메타, hai mươi. 어, 괜찮아.
Vậy có một mét năm thì vô, một mét hai.
어? 아, 와봐. 괜찮아. 일로 와봐, 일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마리의 물개. 여기 없지. 아, <laughs> 그냥 걸어와. 어, 그냥 걸어와.
아, 아!
어,
오빠, 오빠 같이 가. 여기 가고 싶어요.
저기, 어.
무서워. 근데 같이 가.
가자, 가자.
벌써 추워, 오빠.
추워? 그렇지. 우와! 아이고.
오빠 좀 이따가 여기 비비큐 하자.
어, 저기서 비비큐에서 밥 먹자, 이따가. 아, 비가 오면 딱 좋은데. 비가 오면 딱 좋은데. 와, 어떻게. 야, 이거 뭐 군대, 어우, 야.
Nãy á chị có ngủ hồi sau đó. Bây giờ bây giờ
자. 그렇지. 자, 마이가 보여줘, 한번. 어? 어. 자. 간다!
응, 고래야, 고래.
고래. 어어. <laughs> 고래!
오빠, 오빠.
야. <laughs> 아, 좋아, 좋아.
괜찮아요.
어.
아, vậy hả? Dạ, dạ, dạ. 여기 컬러 너무 청소해서 오늘 못 써요. Ok anh, em lên liền.
아.
Em cảm ơn anh, em không biết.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hai năm em mới xài luôn á.
원래 항상 월요일에 안 돼?
어, 여기는 청소하는 날이에요.
아, 그래서 사람이 없는 거구나.
Ờ, lên liền anh ơi, khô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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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ải.
아니, 좀 일찍 알았으면, 일찍 알았으면, 아이고, 아이고. <laughs> 둘, 셋. 우와.
Trời ơi, 오빠 ơi, ôi 오빠 그런 거 얘기 안 해줘.
오빠 모르지. 난 여기 수영장을 아예 안 오는데.
내가 너무 하고 싶어요. 아이.
Trời tiếc ghê luôn á.
아이.
Bơi một chút nữa rồi đó chị. Lâu lắm rồi em mới được chạm tới hồ bơi.
아이, 물에 들어간 지 오 분 만에 이거. 아, 이거 알았으면 안 들어왔지. 어?
사진 찍고 싶어.
어. 자, 그래도 사진이라도 남겨야 되니까. 어, 추워. 일단 추우니까 사우나 가자, 사우나. 어, 사우나 먼저 가자. 아, 이래서 수영하는 사람이 없었구나. 나 오늘 왜 사람이 이렇게 없지? 이랬는데. <laughs> 와, 여기 이렇게 써 있었네요. Thứ hai. 어우.
Rồi.
어, 따뜻해.
좋아요. 오빠 không chụp lại.
Lại đi chị
Sao vậy, bị gì?
마야, 마야, 너무 한 번에 많이 하면 너 죽어, 여기.
Chị mập.
그거 한 번에 많이 하면 뜨거워.
아 진짜요?
어.
베트남 스타일이야 오빠. 제가 이거는 처음 들어가서 너무 좋아해. 오빠 좀 이해 이해해줘.
음. <laughs> 어.
동생 때문에 언니 이렇게 từ từ em check cái đây đúng không?
Ok chị.
Ok chưa? 동생이 있어서 너무 힘들지 않아? Đâu thử coi được chưa?
Được.
<laughs> Chưa coi mà được.
<laughs>
Được chưa? Hay bị sao? Nói đi chị sửa cho không sao chứ.
Chưa chưa. Cái góc, cái góc này đi, góc hồi nãy nó đẹp nhưng mà tại em mập á. Chị đi cho nó chắc.
자, 좋은 사진은 이게 이래서 힘, 힘들게 나오는 거야.
Nhưng mà nó từ từ em ơi.
Sorry chị.
구겨지겠는데? 어우.
Đâu được không? Lưng lên gì?
Rồi chắc được rồi đó.
Thôi được không sao chị chị chụp cho. Ơ tao bị nào mà. <laughs> Bị sao?
Đượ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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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ược.
Thôi.
Hết hết hết.
<laughs>
Cảm giác là
좋아 좋아. 너무 너무 이거는 안 해봤어.
어, 더워 죽겠는데 난. 아, 근데 수영장 못 가서 어떡해?
그냥 가지 뭐. 아 여기 여기 삼십 분 하자. 여기 더 하고 싶어 여기.
여기서 더 하고 싶어?
저는 땀 아직 안 나. 근데 오빠 오빠랑 왜 언니랑 땀 많이 나지? chị dưới nè, chị chân nè, em nhìn chị
땀 나는 거 봐.
ủa kỳ hả?
nè.
Sao chị? <laughs> Người chị không có
와.
Chưa có gì hết nè.
nước sao? Chèm chèm vậy.
야, 아니, 아니는 땀, 땀 많이 나네.
Mà em nói ra nhiều nhất luôn á.
와, 마이는 땀이 하나도 안 나.
Ờ, chị chân nè.
우!
오빠 좋아요 오빠.
좋아?
Thích quá chị ơi, mà bơi rồi có xíu
Nhưng mà thà chị
<laughs>
à.
<laughs> nhưng mà thà chị chịu nóng được, chị chịu không lạnh không được nha.
Ờ, em chịu lạnh được.
Vậy hả?
Còn này là cảm giác là ăn đứt thôi chứ ngày nào cũng vậy chắc em chết.
Ồ, một lần em lên là một lần em nóng.
Chào mi.
<laughs> Sao nữa?
와.
Đã cái cảm giác rớt nước mắt luôn á trời.
와, 나 이거 카메라 들고 있기가 너무 힘든데. <laughs> 아, 뜨거.
Hả?
Rồi rồi rồi. Ờ nhìn vào áo rồi. Wow.
와, 내 애들 때문에 사우나까지 오고. 아, 마이 미쳤어요. 와, 신나갖고 저기 저러고 있어. 어우, 야, 죽을 것 같아. 야, 어우, 물 계속 부어도 괜찮아? 나 뜨거워 죽을 것 같은데, 오빠?
Sao nóng quá nha.
Em đang muốn thả hết những cái chất thải ở trong người ra cho nó sạch người.
Bao lâu mới được bữa hả chị?
야. <laughs> 괜찮아?
Dạ không.
야, 그렇게 할 거면 그냥 한 번에 부어, 여기다.
Hết được không chị?
Được.
Thôi em thích chi vậy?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게 조금씩 이게 수증기 때문에 하는 거라.
아니야, 소리도 특히 좋아해서 이렇게 계속해요.
그래.
Không lạnh lắm. À, cũng lạnh đó. Ủa.
아.
Ủa ghê quá, bữa nay mình đem bê bê kiu vô đây.
와.
<laughs> 한 거. 오빠 여기는 비비큐 구하면 안 돼.
와.
<laughs> 얘가 만약에 여기 사면 이주일 네 번 갈 거야. 오빠 왜 그래?
와. 와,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빨리 와서 잠깐.
Em để
아, 그래? 어, 어, 그래.
Ê, em tối
Ở đây sống có được không ta? Đâu sao đâu phải không?
được.
아.
Mà nó cũng khô hả chị?
그렇지. 그렇지. 아. 아.
Ủa sao không có miếng nước nữa?
오. 와.
<laughs> 오빠 얘기 애기 같아. 오빠 시원해.
Mát không chị? Hỏi anh mát không chị?
오빠.
Có đỡ được miếng nào không?
오. 아, 좋아.
Được rồi, được rồi, được rồi.
아,
어떡해요. 어, 오빠 해주고 여기 해주고 똑같은 거 아니야? <laughs> 떨려.
Rồi xong mình chuẩn bị vô nha. Tạm biệt. Nóng quá. Ủa cái này là nhiệt kế hả chị hay gì?
아, 자, 우리 우리 사우나에 있는 우리 할머
Nhiệt kế.
오빠 이거 뭐야, 오빠?
할머니들, 어?
Cũng hơi nóng rồi nè.
좋아요, 오빠.
좋아. 지금 카메라가 과열이 돼갖고, 와, 우리 아니가 이렇게 사우나를 좋아할 줄 몰랐네.
Chiu.
어. 쌤 땀 đổ vậy. <laughs> 얘가 진짜 땀 엄청 나요.
좋아? 너네가 좋으면 나도 나, 나도 좋다.
Tại vì nó có hơi nước á chị. 나쁘지 않아요, 오빠.
나쁘지 않아? 전 세계적으로 이게 여자들은 이런 데를 좋아하나 봐요. 와.
여기, 여기 자면 안 돼?
어?
여기 자면 안 돼?
여기 자면 너 죽어.
아, 죽어요?
어. 안, 수영장이 좋아, 여기가 좋아?
Em thích cả hai. <clears throat> Mỗi nơi nó có một cái cảm giác khác nhau. <laughs>
Ồ, nhưng mà bơi chưa đã vậy á, thiệt
아이고 우리. <laughs>
Ừ.
luôn á.
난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안 되겠어. 와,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우와.
오빠, 가자, 오빠.
아, 가자. 팔구 수영장이라도 갈래? 싫어? 어, 이 살 익은 거 봐.
어.
빨개진 거 봐. 한 삼 킬로그램 빠진 것 같아. 수영을 더, 더 해야 되는데, 어, 왜 지금 많이 죽으려 그래. 얼굴 빨개진 거 봐. 뭐 그래도 베트남에 왔으니까 베트남 법을 따라야지.
어떡해.
그렇지.
오빠 어떡해.
그렇지. 오늘도 두 개 가르쳤어요. 두 개. 오빠 어떡해.
이거 수영하러갔다가 땀만 빼고 왔네. 아, 일단 샤워하고 밥 먹으러 가자.
오케이.
캠핑 가자. 오케이, 준비. Đi tắm. Đi tắm.
Dạ.